매일 아침 편의점에서 집어드는 음료수 한 잔, 퇴근길에 들르는 분식집의 떡볶이 한 그릇. 이 작은 지출들이 모여 당신의 통장 잔고를 야금야금 갉아먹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과 행동경제학자들의 연구 결과는 충격적입니다. 우리가 푼돈이라고 여기는 소액 지출이야말로 재정을 파탄시키는 가장 교묘한 함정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뇌는 돈을 다룰 때 놀랍도록 비이성적으로 행동합니다. 심리적 회계 (Mental Accounting)라는 현상이 그 증거입니다. 사람들은 같은 돈이라도 출처에 따라 다르게 취급합니다. 월급은 생활비라는 엄격한 계정에 넣어 아껴 쓰지만 보너스나 용돈은 덤이라는 가벼운 계정에 넣어 쉽게 써버립니다. 푼돈은 바로 이미 가벼운 계정이고 사라져도 되는 죄책감 없는 돈으로 분류되어 쉽게 빠져나갑니다. 메릴랜드 대학의 통화 단위 효과, Denomination Effect 연구는 더욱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실험 참가자들에게 같은 금액을 큰 지폐와 작은 지폐로 나누어 주었더니 작은 지폐를 받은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소비했습니다. 우리의 뇌는 푼돈을 가치가 작은 돈으로 착각하도록 설계되어 있는 것이죠. 가장 치명적인 것은 신용카드입니다. 카드는 지출의 고통, pain of paying을 완전히 제거해버립니다. 현금으로 결제할 때는 지갑이 가벼워지는 현실을 체감하지만 카드 한 번의 터치는 이 모든 과정을 무력화시킵니다. 결론적으로 5만원짜리를 가지고 다니는 것이 1만원, 5개를 가지고 다니는 것보다 지키기가 쉬운 이유입니다. 그럼 푼돈을 아껴야 하는 진짜 이유는 그 액수가 아니라 습관 때문입니다. 야구타자가 유인구에 계속 방망이를 휘두르면 정작 좋은 공의 기회를 놓치게 되듯 푼돈에 무감각해지면 정말 중요한 순간에도 충동을 제어하지 못합니다. 이는 전형적인 밑 빠진 독에 물 붓기입니다. 아무리 많은 돈이 들어와도 푼돈 소비가 일상화되면 돈은 들어오는 족족 빠져나갑니다. 통장 잔고가 바닥을 드러내고 나서야 후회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더 위험한 것은 이 악순환이 절망감을 낳고 절망감은 어차피 인생은 한 번뿐이라는 핑계로 더 큰 지출을 정당화한다는 점입니다. 한마디로 면학 분위기를 위해 스터디 카페에 가는 이유는 집보다 공부하는 환경이 나의 흔들림을 지켜주기 때문입니다. 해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지갑을 나가는 돈이 아닌 들어올 돈을 위한 공간으로 여기세요. 신용카드 대신 현금을 사용해 돈이 줄어드는 현실을 직시하는 것입니다. 지갑에서 돈이 사라지는 물리적 경험은 뇌에 강력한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푼돈을 쓸 때마다 이 돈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라고 자문해보세요. 이 작은 습관은 뇌가 푼돈을 가벼운 돈이 아닌 미래의 나를 위한 기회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5,000원의 소액도 사용 방식에 따라 우리의 행복과 삶의 질을 바꿀 수 있습니다. 푼돈은 당신의 미래를 갉아먹는 독이 될 수도, 이 돈을 모아 풍요를 꿈꾸는 희망의 씨앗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선택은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